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나누겠습니다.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사명에 따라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갔습니다. 여호수아가 십삼 장을 지나갈 때 나이는 늙었고 하지만 아직 차지해야 될 땅은 남아 있었습니다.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산으로 땅을 분배하라고 명령하십니다. 이제 남은 땅은 각 지파들이 차지해야 될, 나가야 될 몫입니다. 우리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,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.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며 나아갑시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의 삶에 만족하지 않고 매일의 일상을 더 온전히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